삼 분 성악, 살아있는 전설 크리스타 루드비히 마스터클래스 해설. 오늘은 전설의 메조소프라노 크리스타 루드비히의 리트 마스터클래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크리스타 루드비히는 가장 위대한 메조소프라노 중에 한 명이고 번슈타인과 말러 Das Lied von der Erde 리허설 중 템포로 언쟁을 나누는 영상이 유명한 그분이십니다.
This is so much slower than we than I ever do it. The immer schneller comes here. We haven't even come to that.
자, 저분이 이제 한국 나이로 올해 구십삼 세이십니다.
Also ich muss noch was zum Kleid sagen. Man muss aufpassen, also wenn Sie Liederabend singen, mhm. man muss aufpassen, dass das Kleid nicht alle, das ganze Interesse des Publikums anzieht, nämlich ihre roten Stiefelchen und das Tütü-Kleid.
노래 시작 전부터 일단 복장에 대해 지적을 당합니다. 유럽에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종종 있는데요. 굉장히 자유롭고 개방적인 문화이지만 반대로 전통과 규율을 사랑하기도 합니다. 예전에 바그너 바이로이트 페스티벌 오페라 보러 갔을 때 그 더운 팔월에 에어컨도 없는 극장에서 여섯 시간짜리 오페라를 십구 세기에 지어진 오리지널 그 작은 나무 의자에 앉아서 오페라를 보는데 큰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고 오시는 분들을 보면서 한국보다 훨씬 자유에 극도로 민감하지만 규율과 전통 또한 존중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Und nie nach der neuesten Mode, immer klassisch, bitteschön, ja. Also die roten Stiefelchen, die gehen überhaupt nicht.
오늘의 레슨곡은 슈트라우스의 모르겐입니다. 슈트라우스의 가곡 오프스 이십칠 번 네 번째 곡으로 슈트라우스가 천팔백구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소프라노인 아내에게 결혼 선물로 준 곡입니다. 삼 년 뒤 천팔백구십칠 년 슈트라우스는 소프라노인 자신의 아내의 연주를 위해 오케스트라 버전으로 모르겐을 편곡하였습니다.
Viel langsamer bitte. Oh, noch langsamer. Noch ist lento. Langsam, lento, ja. Ist zu laut. Ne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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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in. Es ist zu schnell und es ist zu laut. Und es muss legato sein. Da, da, di, du, du, dam. Ganz langsam haben Sie keine Angst, keine Angst.
악보상의 Langsam은 메트로놈 속도로는 약 오십이에서 육십팔인데 그럼 평균 육십으로 잡아볼까요?
Viel langsamer bitte.
크리스타 루드비히는 더 느린 한 오십이 정도의 해석을 요구합니다. 템포에는 정답이 없으니까요. 시키면 일단 해야죠. 자, 그럼 세 번째 마디 첫 번째 음정이 잘 표현된 반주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정은 점점 올라가지만 정점에서 커지지 않고 오히려 작게 표현했을 때 더 아름다운, 독일 말로는 intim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Ja, bleib so.
오, 한 번에 바뀌었네요. 음악엔 정답이 없습니다. 저 수많은 음표들이 다 변수입니다. 어떤 음을 작게 하고 크게 하고 레가토하고 그 조합이 어떨 때 가장 아름다울까 고민하는 것이 음악가의 일들 중 하나입니다.
Zu laut! Ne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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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in. Und eine kleine Zäsur machen und jetzt warten. Ja, weißt du, man muss da vor diesem Akkord, wo ist der Akkord? Hier, ein bisschen warten und noch leiser machen.
별 차이 아닌 것 같은데 왜 트집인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작은 차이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Psst, leise. Psst. Psst. Ja. Zu laut! Ja. Zu laut! Ja.
클래식 음악은 와인의 특징과 굉장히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성악은 와인처럼 출신이 굉장히 중요하고 맛을 보는 순간 지역의 특색, 품종, 아로마, 색깔을 통해 지역이 유추되고 전통적 제조 방식에서 크게 벗어나면 안 됩니다. 전통에서 벗어난 음악적 발성적 해석은 멋진 대중음악은 될 수 있지만 전통적 클래식 음악은 될 수 없습니다.
You are not a real tenor. You can be a, a fantastic singer, but not a, a real tenor voice.
Moment, jetzt muss ich.
자, 여기까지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 시간엔 크리스타 루드위히가 원하는 목소리의 색깔, 슈트라우스 가곡의 해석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오페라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오페라 고수도 화이팅! 여러분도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